아바타는 보기 전에 엄청 공부를 하고 일단 아바타를 보기 전에 스토리를 다 알고 보셔야 됩니다. 왜 그런가 하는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아바타는 정확하게 삼국지 같은 이야기입니다. 그 다음에 반지의 제왕 같은 이야기입니다. 대하 드라마입니다. 어, 나는 뭐 그쪽 그런 거 많이 안 보기 시간 없으면 안 봤기 때문에 그게 여러분들 저 뭡니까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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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스타워즈 영화 보면 그, 그 각 섹션들 있잖아요. 그날 그쪽 거의 안 봐가 몰라요. 하여튼 예를 들면 반지의 제왕 같은 거 시리즈로 나오잖아요. 대략. 이 아바타도 최소한 오 부작입니다. 두 번째 뭐냐면 이 전체 시나리오를 모르고 그 중에 한 편을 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더 애석하게 이게 지금 근본적 핸디캡이 뭐냐 하면 연령마다 다릅니다. 이십 대, 삼십 대는 괜찮습니다. 십 대, 이십 대는 오히려 아바타를 빨리 받아들입니다. 왜 그러냐면 이게 일부 컴퓨터 게임하고 연결돼 갖고 아바타 게임, 아바타 영화를 보기 전에 기본 지식을 다 갖고 갑니다. 근데 맹점 어디 있냐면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들이 아바타를 볼 때는 멍 때리고 나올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보고 전 세계 사람들 저렇게 박수를 보는 나도 봐야지 하고 등 뜨물레 가서 보고 오 좋았네 하다가 저게 뭔지 모르고 나오는 게 아바타입니다. 속지 마세요. 그건 뭐 하냐면 삼국지가 도원의 결의부터 저 후삼국지 엄청난 스토리잖아요. 근데 그 중에 삼국지가 예를 들면 저 천 페이지 되는 드라마 같으면 그 중에 만약에 이백 페이지만 딱 읽고 삼국지를 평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지금. 지금 아바타 그 꼴났습니다. 나는 아바타 캐메, 카메론 같으면 아바타의 모든 시나리오를 다 오픈해버릴 겁니다. 만든 지 한, 한 칠, 팔 년 걸린 이 영화를 일 편, 이 편 해갖고 그런 영화를 여러분들 두 시간 만에 그걸 다 파악할 수 있다 생각해요? 그 이야기는 박문호 박사가 지금 내가 그 브레인에 대해서 저 십 년 동안 강의했는 내용을 한 저 일주일 만에 다 공부해야 다 이해하겠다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여러분 그 말 믿을 수 있어요? 똑같은 이야기예요. 아바타를 영화를 보고 가기 전에 적어도 아바타에 나오는 전체 줄거리나 그게 왜 그런가 과학적 맥락 거의 육십, 칠십 퍼센트 알고 가셔야 그때서야 그 표정 하나 저 대사가 어떤 맥락에서 나왔고 그렇다 해갖고 이게 전부 다, 다 알고 갔다 해갖고 그 묘미가 줄어드느냐? No, 반대입니다. 시를, 시를 읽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어떤 측면에서는. 근데 시를 읽으려면 여러분들 은유를 알아야 되잖아요. 시의 그런 여러 가지 기법들을 알아야 되잖아요. 그걸 모르고 시를 감상 못 하잖아요. 마찬가지로 아바타도 저런 장면이 왜 나왔는가가, 왜 저 감독이 저 카메라 기술이 나오기 때까지는 기다리고 몇 년씩 기다렸다가 저 장면 하나를 찍기 위해서 물을 뭐 삼백오십만 톤을 가다가 왜 저렇게 했는가를 하나를 다 추적하기 전에는 아바타를 제대로 감상한 게 아닙니다. 아바타 일 편의 광고 포스터가 뭐가 나옵니까? 공중에 떠있는 산이 나오죠. 중국 자각에서 촬영했다 그러잖아요. 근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. 공중에서 산이 떠 있어. 이게 이렇게 고정 안 되고 이렇게 아무리 에스에프처럼 만들어도 이렇게 할 수 있어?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질문, 그거 어디서 왔어요?
그 산이 왜 공중에 떠 있어요? 좀 자동차도 아닌데. 엄밀한 사이언스입니다. 그 분야가 노벨상 네 번 나온 사이언스입니다. 초전도체에 관한 분야입니다. 마이스너 효과, 초전도체, 자기부상열차 들어보셨죠? 엠알아이 들어보셨죠? 무슨 얘기냐면 일 편의 하이라이트가 공중에 있던 그거잖아요. 이 편에도 나오잖아요. 큰 새를 타고 가잖아요. 새 같은 거. 그게 왜 떠 있느냐 하면요. 초전도 현상으로 떠 있습니다. 일 편에, 일 편의 주제가 뭐냐면 그 처음에 일 편에 광산업자가 들어오잖아요. 그 판도라 행성에. 틀렸습니다. 판도라 행성이 아닙니다. 오마이사이언스. 정확하게 부터 알아들어야 돼요. 판도라는 행성이 아닙니다. 위성입니다. 바로 알파 켄타우리. 남십자성 바로 옆에 잊을 수 없는 별이 켄타우리 알파입니다. 그 켄타우리 알파가 쌍성입니다. 켄타우리 알파 A, 켄타우리 알파 B. 캐머런 감독이 염두에 뒀던 게 켄타우리 알파 A라는 별입니다. 태양보다 조금 태양의 일 점 이 배 되는 바로 그 별, 그 별의 쌍성이 켄타우리 알파 B고 이 두 개가 공전을 합니다. 그리고 카, 그걸 지구에서 보면 하나의 별, 육안으로 하나의 별밖에 안 보입니다. 근데 얼마나 밝은 별이냐 하면요. 지구상에서 밤하늘 별 중에 두 번째 정도로 밝은 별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밝은 별입니다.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 두 상성이 공전을 하는 그거에 별은 천문학을 하셔야 돼요. 그 두 상성이 공전하는 그 두 시스템 속에는 위성, 행성들이 거의 없다는 게 일반적인 이론입니다. 별은 하나의 별, 홑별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지금 이야기했던 켄타우리 알파란 별은 쌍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북극성에 있는 그 북두칠성 끝에서 두 번째 별, 미자르란 별, 그거는 알코올이란 별 쌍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밤하늘의 별에, 밤하늘의 여러분은 수천 개 별의 오십 퍼센트는 다 쌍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마이사이언스. 여러분들 육안으로 보는 별은 오십 퍼센트가 쌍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별은 홑별 하나 있는 경우, 그 다음 쌍성으로 되어 있는 경우, 세 번째 스타일이 뭐냐면 우리 태양계 같이 홑별 하나고 쌍성인 별의 질량에 해당되는 것이 쪼개져 갖고 행성으로 수금지화 목토천 해명으로 행, 항성 별이 하나 있고 행성이 한 열 개쯤 붙어있는 요런 걸 시스템, solar system, 요런 걸 행성계라 그래요. 오케이? 근데 지금 판도라, 아바타의 그 무대인 판도라는 별도 아니고 행성도 아니고 오마이사이언스, 그 켄타우리 알파하고 베타 두 별 사이에 있는 어떤 가상의 행성이 있을 거라고 오래전부터 천문학이 추정했던 그 행성을 돌고 있는 위성입니다.
이거 모르고 아바타 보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 이해를 못합니다. 됐나요? 그런 의미에서 아바타는 세 번, 네 번 봐야 되고 반드시 보기 전에 천문학 지식부터 다 해야 됩니다. 이거가 엄밀히 고정된 영화입니다. 그, 그 배경이 언제인 줄 압니까? 앞으로 대략 백 년 후입니다. 천 년 아닙니다. 백 년 후입니다. 이천백오십 년인가 뭐 그래요. 뒤에 숫자 보여줄게요. 엄밀한 고연도입니다. 그래서 그때쯤 되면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를 다 통과하고 인간이 화성까지 다 갔을 거예요. 충분히 이거는 무리가 없어요. 그렇게 설정돼 있어요. 굉장히 켄타우리 알파 그거에 위성, 행성이 있을, 있을 수가 거의 없어요. 일반적인 천문학에만. 근데 최근에 천문학이 워낙 발전하기 때문에 최근에 천문학에서는 그 후보를 찾아냈어요. 내 뉴스 보여줄게요. 찾았습니다. 두 개의 쌍성이 돌아갈 때는 거기에 행성계가 없어요. 일반적인 천문학에서는. 그래서 천문학도 지금 최근 천문학 공부하셔야 돼요. 최근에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아바타 영화가 더 신뢰성이 높아요. 그리고 그 행성의 위성 판도라에서, 판도라에서 이 판도라가 뭐냐면 어, 대략 지구, 지구 정도고 그, 그러면 그 행성은 토성만 한 겁니다. 됐나요? 지구의 한 삼십 배가 넘어요. 그러니까 말이 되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그래서 그, 그 위성에서 지구의 달에 해당되는 겁니다. 그 달에서 달이 지구만 한 게 판도라입니다. 그리고 그거에 아마존의 한 열 배 이상 되는 밀림이 덮여있는 생태계입니다. 일 편에 왜 광산업자가 나오느냐 하면 그 광산업자가 특별한 광물을 찾는데 그 광물 이름이 뭐냐면 언옵테오늄입니다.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 광물은 초전도체 광물입니다. 상온 초전도체입니다. 이거 노벨상이 네 번 나온 영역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인류가 글로 가고 있습니다. 중간까지 갔습니다. 거의 갔습니다. 이게 미래의 테크놀로지가 아닙니다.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대규모로 물, 대규모로 이 광물이 나오면, 만약 있다면 이 초전도체가 있으면, 잘 들어 빨리 할게요. 초전도 자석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그 다른 자석을 갖다 자장을 붙여주면 이 안에서 내부의 자기장이 생성이 돼갖고 자기장을 다 밀어내버려요. 내부의 자기장이 제로를 만들어버려요. 그 과정에서 이, 이 광물에다가 자석을 올려놓으면, 자석을 띈 물질을 갖다 놓으면 야가 붕 떠버려요. 자석의 자기력선하고 야들이 그 쉴드를 만드는 자기력선이 서로 충돌을 해갖고 물건을 띄어 올리는 게 마이스너 효과입니다. 이 초전도 자석을 대했기 때문에 자기장을 이게 철로 된 그런 물체들이 강한 것들이 일로 함부로 침범을 잘 못해요. 특별한 걸 잠깐 들어오긴 하는데 굉장히 위험해요. 그래서 이 밀림 생태계, 아마존의 열 배쯤 되는 그 위성에서 열대 밀림 생태계가 진화됐고, 여기서 그 과학자, 식물학자가 한 명 나와요. 여자 주인공 나오잖아요. 그 아바타 투에서. 그 여자 주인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삼 편에서 중요하고 앞으로 나올 중요한데 그걸 미리 힌트 드릴게요. 그 여자 과학자가 식물학자입니다. 왜 식물학자가 나오느냐 하면 그 사람이 먼저 현미경을 통해서 자기 아는 분자세포 생물을 봤더니 이 아바타 투에 있는 열대 밀림은 모든 식물끼리 신경 시스템의 망을 진화시켰다는 거예요. Oh my science. 자, 이제 이해됩니까? 그래서 그 아바타에 있는 그 나비족들은 이쪽에 뒤에 있는 머리카락 이쪽에 있습니다. 뒷꼭지에 난 이걸 식물 그쪽 꽃잎이 이렇게 엮잖아요. 엮는 게 뭐냐면 이게 바로 액션 다발입니다. 신경 뉴런의 축삭들입니다. Oh my science. 이해됐나요? 그걸 엮는 순간 거기에 보면 큰 빛을 발한 나무가 나오잖아요. 그 나무가 그 중앙센터입니다. 자, 간단히 이야기할게요. 요걸 우리 동물 버전을 버리면 지구상의 모든 포유동물이 neural network로 다 연결됐다 생각하는 똑같은 버전입니다. 이해됐나요? 자, 일단 아바타족들은 그, 그 위성이 중력이 지구보다 조금 낮습니다. 먼저 그부터 이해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거에 있는 나비족들은 인간보다 키가 큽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중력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키가 클 수 있습니다. 그건 기본입니다. 그 다음에 떨어져도 인간보다 충격이 적게 톡 올라오죠. 봤죠, 다들? 그까지 다 봐주셔야 됩니다. 그게 다 계산한 영화입니다. 그게 톡 올라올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중력에 달에서 뛰면 그냥 톡 뛸 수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? 그겁니다. 지구보다 중력이 한 이십 퍼센트 약하기 때문에 뛰기 굉장히 좋습니다. 충돌해도 충격이 약합니다. 됐죠? 두 번째 뭐냐 하면 또 중력이 약해도 키가 큽니다. 살짝 커집니다. 됐어요? 오케이. 이런 모든 계산이 그 다 깔려있는 영화입니다. 여기에 숲의 전체, 그 식물 전체의 식물이 뉴런을 진화시켜 갖고 전체 나무들끼리 neural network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. 됐나요? 그 neural network를 계산을 해봤더니 인간하고 싸우는 과정에서 야들이 인간만한 무기는 없어요. 그런데 그 활이 왜 나오느냐 하면 이, 이 숲의 생명체들은 몇 가지를 금해요. 이 불문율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바퀴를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땅을 파갖고 채굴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뒤에 보여줄게요. 세 가지 불문율이 있어요. 이걸 지키는 과정에서 야들이 철을 채굴해갖고 무기를 못 만들어서 그런 과학이 없어서 아니고 이게 그 사회의 식물 중심의 이 생태계에서는 그걸 불문율을 하는 거예요. 됐나요? 그 따라오시면 돼요. 그런 대신 뭐냐면 중력이 약한데도 나무가 높아지니까 나무의 섬유질이 강해진 거예요. 섬유질이 강하기 때문에 이 나무를 갖고 활을 만들어도 탄력이 강한 거예요. 따라오셨나요? 그렇기 때문에 활이 우리 지구상의 활보다 네다섯 배 강해요. 그쪽에 그 나무의 섬유질이나 이런 것들이 지구상의 나무하고 다르다는 거예요. 굉장히 질기고 탄력이 대단하다는 거예요. 됐어요?
총이나 그런 현대적 무기를 못 만들어서 안 만든 게 아닙니다. 그 나비족들이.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. 근데 이제 그러면 그래서 계속 밀리는 겁니다. 밀리는데 전체적으로 이 지적 능력은 인간하고 동급입니다. 동급이 플러스 더 나은 게 뭐냐면 야들은 숲의 생태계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인공지능 형태로 작동하는 겁니다. 오마이사이언스. 됐나요? 예. 자, 그래서 일 편에서는 핵심이 초전도체라는 개념을 먼저 아셔야 돼요. 그래서 이 강물에 이제 혈안대가 들어갔는데 일 편은 교두보를 확보하는 겁니다. 이 위성에 인류가 이동하기 전에 그 교두보를 만드는 그 기지를 만드는 그 전문 학자들하고 식물학자들하고 광산학자들 들어갔고, 지금 이 편은 바로 삼십 년 후입니다. 그걸 알아야 돼요. 일 편하고 이 편 사이에 그 드라마 속에서는 삼십 년 후를 가정해갖고 들어간 겁니다. 이 편은 일 편에서는 함대 한 대 갔는데 이 편에서는 열 대, 열한 대가 갔습니다. 그것부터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. 열한 대가 착륙하는 그 장면, 첫 장면이 나옵니다. 그것부터 이해, 네, 첫 장면을 보면 착륙을 하는데 대형 산불이 일어납니다. 처음에 그거 잘 이해를 못해요. 왜 저렇게 됐는가? 기억나지? 그게 뭐냐 하면 그게 데이터가 나와요. 삼십 킬로그램 밀림이 불타버려요. 오마이사이언스. 이해하셨나요? 이게 무슨 말인지. 그러면 삼십 킬로그램 아마존 같은 밀림이 순간적으로 불타려면 엄청난 원자폭탄 정도도 안 될 거예요. 그게 바로 여기서 반물질을 쓰는 겁니다. 그 삼십 년 후에 인간이 그때는 반물질을 언제든 농축할 수 있습니다. 반물질도 내가 그래서 이번 양성자 가속기 가는 거는 여러분들 박사에서 진짜 행운입니다. 행운에 진짜 공부에 일 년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. 반물질 지금도 만들어냅니다. 가속기에서. 그래서 그때쯤 되면 인간이 충분히 설 수 있는, 지금은 원자 몇 개 단위로 만듭니다. 일 킬로그램 못 만듭니다. 지구에서. 근데 백 년 후면 반물질을 만 수톤 정도 만들었다 하면 높게 싣고 갈 겁니다. 가서 그걸 그 행성의 위성에다 터뜨려 버리면 그거 행성에 있는 모든 그 원자 정물질하고 결합해서 포톤을 바뀌어버립니다. 그게 불로, 불, 불 붙어버립니다. 에너지로. 예. 다빈치 코드 영화 보셨어요? 그 반물질 나오잖아요. 그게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그거 지금 나옵니다. 됐죠? 좋아요. 세 번째, 그래서 그걸 왜 그렇게 인공적으로 불을 태우느냐면 반물질을 투하를 해갖고 삼십 킬로그램 나옵니다. 완전히 정글을 쑥밭으로 만드는 이유는 뭐냐 하면 벌써 식물학자가 이쪽 지구에서 알았습니다. 야들의 지적 능력은 중앙 허브가 그 중심에 있는 그 강이고 그 전체가 네트워크로 연결됐다는 알고 이걸 숲을 완전히 파괴를 하지 않고는 야들을 정복 못한다는 걸 지구의 이쪽에서 알게 된 거예요. 됐나요? 스토리 이렇게 됩니다. 간단히. 자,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나비족들이나 그쪽에 있는 생물, 나비족들이 점들이 막 있잖아요. 그 점들이 뭐냐 하면 발광체입니다. 이어서 수중생물 모든 게 불이 반짝반짝 하잖아요. 이것들이 왜 이렇게 상정됐나 하면 야들이 전기 에너지를 마음대로 해갖고 이걸 갖고 일종의 소통을 하는 겁니다. 됐나요?
그것도 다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. 야들이 식물이지만은 그러니까 이 전체 숲이나 이 나비족 전체가 전기적 신경 네트워크로 다 통합됐고, 그 다음에 이 발광, 모든 생명체가 발광을 하는 이쪽으로 가게 된 겁니다. 진화가. 그래서 여러분들 아바타 이 시리즈는 다 보셔야 되고, 단순한 영화로 보지 말고 인류가 지금 쓰는 거대한 서사 드라마라 보셔야 됩니다. 인류가 지금 쓰는 삼국지 같은 거대한 드라마입니다.